자, 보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자, 크게, 자, 읽겠습니다. 시작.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푼 다윗. 한 번 더 시작. 네, 말씀은요, 함께 읽을까요? 자, 시작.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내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의 떡을 먹을지니라. 하나 그가 절하여 이르되 까하니라. 사무엘하 9장 7절 말씀. 먹을지니라 하니 그러고 은총을 베풀리라. 이렇게 나누면 잘 같아요. 오늘 우리 박민 친구 엄청난 RPM과 스피드로 말씀하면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였죠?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푼 누구? 다윗. 자기 이름 넣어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푼 김필환. 예. 네. 자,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된 누구? 그렇죠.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고요, 잘못된 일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충성된 장군이었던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몇 번이나 죽이려고 했습니다. 죽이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똑바로 대답 안 할게요. 확 죽여버릴게요. 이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알겠어요? 예. 사람을 죽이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런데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사울의 모든 계획을 다 이루지 못하게 하십니다. 실패하게 해버려요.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 나쁜 계획을 어떻게 했다? 실패하게 하셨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는 이 사울왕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크게 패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길보아 산이라는 곳에서 그만 죽고 맙니다. 어디에서? 길보아. 어디에서? 자, 설교를 같이 반응하면서 들으세요. 어디에서?
아직도 만족되지 않아요. 80%밖에 안 돼요. 어디에서? 길보아산에서. 이 길보아산에서 사울도 죽고 안타깝게 두 아들도 죽습니다. 그 중에 다윗을 너무너무 사랑했던 친구 같은 형, 따라서 친구 같은 형 누굴까요? 그렇죠. 요나단도 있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다윗은 날마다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오른손 들고 날마다 강해지기 시작한다. 누가? 요나단이 아니에요. 다윗이. 따라서 나는 다윗이다. 아멘. 예. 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하는 모든 전쟁은 실패하겠다, 승리하겠다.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승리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윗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은 점점 영토가 넓어지고요, 아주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길보아산에서 죽은 사울의 아들 중 요나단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푼 사람입니다. 자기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몇 번이나 몰래 몰래 이 소식을 전해줘서 다윗이 죽지 않도록 도와줬던 사람입니다. 누가? 그렇죠. 요나단이. 자, 요나단의 이 사랑은요, 자신의 왕위가 다윗에게 넘어간다고. 이거 반드시 요나단이 왕이 될 사람인데 다윗이 왕이 될 거라는 것을 알고 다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그리고 다윗을 배반하지 않을 것이라고 할 정도로 다윗을 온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누가? 누구를? 요나단이 다윗을, 또 다윗이 요나단을. 아멘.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다윗과 요나단 서로 굉장히 이렇게 친한 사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나이 차이는 많이 나요, 여러분. 나이 차이는. 예. 자, 다윗은 자신이 어려울 때 도움을 준 이 요나단의 은혜를 잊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은혜를 입은 사람은 배은망덕한 사람이야. 우리는 가장 큰 은혜를 입었는데 누구에게? 하나님께. 어떤 은혜? 구원의 은혜, 생명을 얻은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멘. 어느 날 다윗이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의 집안에 아직 살아남은 사람이 있느냐? 있다면 요나단을 생각해서라도 내가 잘해줘야 한다. 어떻게 한다? 잘해줘야 한다. 잘해줘야 한다.
왕의 말을 들은 신하들은 사울의 집에서 일하던 시바라는 종을 찾아서 다윗에게 데려왔습니다. 누구를 데려왔어요? 시바. 어감이 부드럽게 했어요. 시바. 예, 자, 다윗은요, 시바에게 물었습니다. 사울왕의 집안 사람으로 혹시 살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다 같이 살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시바는 다윗에게 다리를 절뚝거리는 요나단의 아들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다윗이 깜짝 놀랍니다. 고대 왕들은 새로운 왕이 들어서면 이전에 왕의 모든 식구들을 어떻게 한다? 다 죽여야 돼. 왜? 반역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해요? 잘해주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역시 우리 다윗 형 최고야. 다 같이 다윗 형 최고야. 다윗 오빠 사랑해요. 네, 치토스. 자, 그래서 요나단의 아들 아까 누구였죠? 므비보셋은 로드발이라는 곳에 숨어 살고 있었습니다. 왜요? 다윗이 왕이 되면 사울의 모든 그 가족들을 다 죽여버릴 것 같다라는 그냥 원래 다른 나라 사람들은 다른 나라 전통은 그러니까 특히 자기 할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얼마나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 안 그래요? 살아있지만은 자기 신분이 밝혀지면 살 수 없고 아마도 죽음을 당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와, 몰래 몰래 로드발이라는 곳에서 숨어 지내고 있었어요. 다윗은 신하들에게 당장 가서 므비보셋을 데려오라 명령합니다. 따라서 자, 명령합니다. 시작. 오, 잘했어요. 박수. 와우. 야, 이제 헤드가 뱅뱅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다윗은요, 드디어 누구를 만나요? 므비보셋을 만납니다. 다윗 앞에 불려온 므비보셋은 다윗 왕 앞에 김주일 나오세요. 평소에 교만한 우리 김주일이가 겸손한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나오세요. 예. 전다윗 나오세요. 빨리 그만해, 그만해. 지금 왕이 나오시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땅에 바짝 엎드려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죠. 봐봐요. 이런 태도는 죽여야 돼요.
예, 죽여야 됩니다.
이 므비보셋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엎드려야죠.
더 엎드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주임처럼 십자가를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지금 어때요?
좀 만족합니다.
좀 만족해? 살려줄까요?
아, 일단 하는 거.
하는 거 보고 더 기다려야 돼. 왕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예, 하여튼 엎드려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시고 눈물을 펑펑 쏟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우리 므비보셋 일어나. 자, 박수하겠습니다. 잘했어요. 다윗 왕 앞에 불려온 므비보셋은 다윗 왕 앞에서 땅에 얼굴을 대고 절하며 말합니다. 저는 왕의 종입니다. 시작. 저는 왕의 종입니다. 저는 왕의 종입니다. 므비보셋은 너무나 무서워서 어찌할 줄을 몰랐어요. 무서워하는 이 므비보셋은 다윗에게 말합니다. 자, 그때 뭐라고 해요? 시작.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해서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불었다. 내가 너의 할아버지인 사울왕의 모든 땅을 와우 다 너에게 돌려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앞으로 내 식탁에서 식사를 해도 좋다. 다윗의 마음을 보세요, 여러분. 자기가 왕이지만 많은 땅을 차지했지만 이미 자기가 왕인데 어떻게 해요? 모든 땅을 돌려준대요. 자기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멘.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내 것을 내 것이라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넉넉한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온 이 므비보셋은 자신에게 다윗이 베풀어준 상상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받고 다윗 왕에게 말합니다. 저는 종에 불과한 사람입니다. 저는 죽은 개만 또 못한 사람입니다. 아까 뭔 퀴즈할 때 뭐가 나왔는데 개? 예? 아, 무지개. 무지개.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치사하고 진짜 그랬는데 문제가 너무 재밌었어요. 저 뒤에서 우리 안은미 선생님은 막 배꼽 잡고 막 웃고 있어요. 네, 자, 므비보셋은 자신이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다윗 왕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저는 종에 불과한 사람입니다. 저는 죽은 개만 또 못한 사람입니다. 그런 자에게 너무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자, 그때 다윗은 다시 시바라는 종을 불러서 말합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나는 내 주인의 손자에게 사울과 그의 집안의 소유였던 것을 다 주었다. 이제부터 너는 므비보셋이 양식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 모든 재산을 잘 관리하도록 하여라. 아멘. 므비보셋이 지금 몸이 어떤 상태예요? 아파서 절뚝거리니까 이 시바에게 잘 관리하래요. 할렐루야. 다윗 왕은요, 자신이 요나단에게 받은 그 은혜를 자신이 왕이 되었다고 잊어버리거나 무시하지 않습니다. 다윗 왕의 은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므비보셋을 자신의 왕자의 한 사람으로 대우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은 요나단의 아들 이 므비보셋이 자신의 왕자들과 자기의 아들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도록 그 자리도 허락합니다. 아멘. 그 무슨 뜻이에요? 므비보셋이 반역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예비 반역자가 아니라 다윗의 아들과 같이 여기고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넉넉한 마음이 다윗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요나단의 아버지였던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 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 요나단은 사울왕의 손에서 다윗의 목숨을 지켜준 적이 있습니다. 아멘. 두 사람은 훗날 서로의 자손들을 지켜주자고 맹세하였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다윗은 요나단과의 그 약속을 지켜서 그의 아들 므비보셋을 끝까지 책임져 주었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므비보셋이 지금 다윗을 통하여 엄청난 은혜를 받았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이 므비보셋이 받은 은혜보다도 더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요? 아담과 하와의 그 죄로 인하여 영원히 지옥에서 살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장차 부활하게 하시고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다 깨끗하게 사함받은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진심으로 고백하기만 하면 구원의 선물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왕자입니다. 아멘입니까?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므비보셋이 다윗 왕에게 받은 은혜와 비교할 수 없는, 함께 고백합시다. 비교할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멘. 우리는요, 내가 은혜를 베풀 수 있을 때 다윗처럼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나는 날마다 친구들에게 은혜를 베풀며 살겠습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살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란 사람의 이름의 의미는 사랑받는 자예요. 사랑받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윗 그러면 여러분들의 의미를 선포하세요. 다윗! 누구에게? 와우, 잘했어요. 므비보셋은 우상을 부셔버린다는 뜻이에요. 이야, 멋지잖아요. 자, 므비보셋! 오, 여러분 다윗처럼 친구에게 잘하시길 바랍니다. 학교 가가지고 야씨 막 싸우지 말고, 어? 그냥 친구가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을 통해서 느낄 수 있도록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넉넉하게. 아멘. 이유라, 친구하고 싸우지 말고. 전체 요즘에 지금 엄마 아빠도 용돈 받아다가 친구들에게 다 퍼준다며? 잘하고 있어요. 자, 예, 엄마 아빠는 저희에게 용돈을 더 많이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예. 함께 봅시다. 예수님처럼 만나는 친구에게, 사람들에게 잘하자! 손을 들고 잘하자. 잘하자. 그럼 되겠습니다. 시작. 자, 친구들에게 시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처럼 아름다운 마음을 본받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넉넉하게 이해하고 용서하고 양보하고 사는 하나님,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 청소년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나를 통하여 교회에 대해서 궁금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하고 예수님을 알고 싶은 그러한 아버지 궁금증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윗처럼 잘하자. 시작. 다윗처럼 잘하자. 아멘. 할렐루야.